자, 안녕하세요. 21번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 여기서는 사실 여러분 이게 좀 야매인데요. 처음부터 야매 말씀드려서 미안한데 만약에 여러분이 innovative가 단어에 있다면 엔간하면 이렇게 고르세요. 이건 제 경험상 말씀드린 거예요. 물론 여러분 사실 아닐 수도 있긴 합니다만은 innovative는 되게 정답으로 잘 나오는 어휘예요. 특히 어휘에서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문법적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일단 innovative 나오면 혹시 정답이 아닌가라고 먼저 생각하시고 문제를 푸셔도 됩니다. 자, M 스튜디오에 그쵸? 우리가 theatrical은 연극 공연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똑같은 말이에요. theatrical performance 그러면 연극 공연이 되는 겁니다. 연극 공연은 얘는 call attention, 어떤 관심을 불러일으키다라는 뜻입니다. 어떤 게 to important social issues. 그래서 이걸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요거는 우리가 어떤 연극이나 이런 것들이, 그죠? 연극이나 이런 것들이 어떤 거에 주의를 환기시키다 이런 말인데 쉽게 얘기하면, 그죠? 사람들에게, 그죠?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주의를 끌게 되다 이런 말이 되는 거죠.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call attention to the important인데 중요한 거는 여기서는 정답은 innovative, 혁신적인 어떤 그런 공연 연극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정답은 A가 되겠습니다. innovative는 아주 중요한 단어니까 반드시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혁신적인이라는 뜻이에요. 자, 그 다음에 22번 볼게요. 자, when applying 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건 뭐냐면 when applying은 우리가 when ing 형태인데 이거는 이제 주어와 비동사가 생략이 된 겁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여러분 그 교재에서 우리 그 얼 교재, 제 얼굴 나와 있는 교재 있잖아요. 거기에서 어딜 보시면 이게 나와 있냐면 부사절 접속사에 보시면은 주어와 비동사가 생략되는 경우 이런 쪽이 있어요. 거기를 확인해 보시면은 여러분이 충분히 알 수가 있고요. 물론 이제 수업 시간에 우리가 많이 진행이 됩니다만은 우선 궁금하신 분들은 거기를 보시면 이건 지금 명령문이에요. 그래서 affix라는 단어는 동사고요. 그래서 너가 뭐 할 때 플라스틱 그 뭡니까, protector를 네 마이크로폰에 뭐가 돼 붙일 때, 적용할 때 이런 말이 됩니다. 예, 네 mobile phone이죠. 네 핸드폰에 적용할 때. 그래서 여기에서는 you are가 생략된 거예요. 그래서 뭐 할 때 뭐 하세요? Affix side with the adhesive. adhesive는 우리가 adhesive라고 하는데 얘는 접착제죠. 어디? Directly. 그래서 정답은 C가 됩니다. 왜냐면은 일단 문장 구조 자체가 그래서 명령문이에요, 여러분. 앞에 있는 거는 부사절이고요. 콤마 다음에 이게 지금 주어가 없죠. 생략돼 있습니다. 명령문이라서 affix는 붙이다예요. 그쵸? 그래서 그 표를 붙여라, 사이드를 붙여라, 어디 쪽을 어떻게 바로 뭐와 접착제를 가지고라는 뜻의 정답은 C가 되겠습니다. adhesive는 접착제라는 명사입니다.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또는 형용사로 접착성이 있는 이란 말도 돼요. 또는 접착제 단순하게 여러분 본드만 하는 게 아니라 접착 테이프도 가능해요.
자, 그 다음에 23번. 요거는 참 좋죠, 여러분. W Express가, 그죠? opened 동사 내 주동사 사이에 들어갈 수 있는 한은, 그렇지, 부사밖에 없죠. 그래서 successfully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Last year 작년에 세 개의 new rail line이라는 것은 철길이죠. 철길이라면 철길을 놨다라는 것은 새로운 교통편을 추가시켰다는 말이 됩니다. 그죠? 예를 들어서 지금 뭐가 있을까? 우리 같으면 뭐 서울에서 뭐 다 연결돼 있어가지고 보통 부산에서 광주가 있긴 하지만 되게 거기는 되게 길이 안 좋아요. 그래서 거기 새로운 걸 놨다 이렇게 하는. 자, 그 다음에 24번. 여러분이 이게 혹시 리포트를 써버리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리포트는 보고하다는 말도 되긴 하지만 주로 뒤에 목적어를 갖는 친구라서 명령문으로 보시면 안 돼요. 여기서 진짜 동사는 어디에 있냐면 저 뒤에 보면 are가 있어요. Are, are가 동사입니다. 그러면 are 전체가 다 주어예요. 그리고 그 밑줄이 사실은 사실상의 주어입니다. 왜냐하면 about an impending merger between 어쩌고저쩌고니까 그 두 회사 사이에서의, 그죠? 두 회사 사이에서의 우리가 impending이라는 것은 곧 다가오는, 임박한 이런 뜻이에요. 곧 다가오는, 곧 할 이런 말이에요. 원래 pending이란 말이 지연되는 이런 뜻이거든요. 근데 impending은 반대야. 그래서 지연되지 않은 게 무슨 말이야? 곧. 그래서 곧 있을, 그죠? 곧 있을 merger, merger가 뭐죠? 네, 합병이라는 명사입니다. 곧 있을 합병에 대한 그 리포트 보고서는 아, untrue 뭐죠? 이거는 확실하지 않다 이런 말이 됩니다. 그래서 답은 B가 되겠습니다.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25번 볼게요. 이거는 여러분 in cooperation with는 통째로 외워두세요. 뭐뭐와 협력하여라는 뜻입니다. 뭐뭐와 협조하여, 협력하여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계획이죠. 뭐 하는 계획. 플랜하고 뒤에 to부정사 나오면 그 플랜은 그죠? 여기서는 명사입니다. 플랜이 주어가 되죠. 그래서 construct down street, D Street Bridge를 뭐 하는 거? 건설, 거기에 건설에 대한 계획은 자, moving ahead라고 하면 moving ahead라는 것은 진전되다, 나아가다, 진행되다, 순조롭게 일이 진행되다 이런 뜻이에요. 진행된다. 뭐와 함께? 그쵸? K and Associates라고 하는 여기와의 협조와 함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26번을 보겠습니다. 26번. 오케이. 여러분이 his란 단어를 봤으면 일단 여러분이 A랑, 그죠? A를 일단 날려야 돼. 왜? A는 동사니까요. 안 됩니다. 유명하게 하다라는 동사죠. 자, 그럼 봅시다. 여기서는 여러분이 make라는 동사도 뭐 help도 좀 약간 어려운 문법이 들어가 있어요. help라는 아이는 뒤에 목적어랑 목적보를 취할 수가 있고요. 근데 그냥 바로 make라고 하는 아이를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help 목적어 to부정사 동사 원형 쓸 수 있지만 그냥 help하고 바로 동사 원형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만드는 걸 도와주는 겁니다. 그죠? 뭐 하는 것이 this 이것을 어떻게, 자, make는 목적어 두 개 올 수 있죠. 그죠? 너가 나를 바보로 만들었구나. You made me 바보 이렇게 쓸 수 있거든. 그래서 이거 this가 지금 뭔지 모르겠지만 이것을 어떻게 그의, 그죠? 가장 유명한 전시로 to date 오늘날까지 이런.
그래서 포괄적인, 여기서 coverage라는 건 보도예요. 포괄적인 보도, 그러니까 즉 확장돼 가지고 우리가 extensive는 확장된 이 광범위한, 이제 광범위한 미디어 보도가 또 뭐에 대한 그의 베일이라고 하는 단어, V라고 하는 이 작가의 새로운 작품에 대한 그림에 대한 광범위한 보도가 그것을 뭐 하는데 그의 가장 유명한 어떤 전시로 오늘날까지 전시로 만드는 것을 도왔다 이런 말 됩니다. 정답은 여기서는 D가 되겠습니다. Most popular, 가장 유명한이라는 뜻이에요. 자, 그 다음에 27번 볼게요. 27번은 여러분이 after라는 단어를 보면 전치사죠. 전치사 뒤에는 동명사라는 아이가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after considering options 그러면은 여기서는 뭐냐면 선택사항들을 고려해 본 후에라는 뜻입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여러분이 C를 쓰면 안 돼. 왜냐면은 우리가 considering이 동명사라고 해가지고요. 여러분 동명사로 생각하도록 했단 말이지. 그러면 동명사라고 생각을 하시게 되면 그러면 얘가 동명사라고 하면, 그쵸? 왠지 우리가 형용사가 꾸며줄 것 같잖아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동명사는 부사가 꾸며요. 그래서 이 자리에는 여러분이 부사가 들어가야 돼요. 부사. 그럼 부사 어디 있습니까? D, carefully. 그래서 after carefully considering이 정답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정답은 D를 쓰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28번을 보겠습니다. 28번을 보시면 여러분이 이게 되게 은근히 이 단어를 많이 어려워하시는데 assembly는 여러분 모임, 사람들의 모임이라는 명사예요. 그리고 assemble은 모이다 또는 모으다, 수집하다 또는 조립하다라고 하는 동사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여기서는 명사를 고르면 끝나는 겁니다. 왜냐하면 the staff 하고 그 뒤에다가 assemble을 써버리면 그 뒤에 will이라는 아이가 되게 민망해지겠죠. 그쵸? Will은 뭔데 우리가 알기로는 조동사인데 뒤에 앞에는 주어가 와야 되는데 갑자기 밑에 동사가 와버리면 되게 민망하겠죠. 그래서 안 돼. 그래서 여기서는 명사가 들어와야 돼요. 그래서 정답은 A가 됩니다. Staff assembly는 직원들 모임, 직원들을 모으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답은 A가 되겠습니다. 얘가 저 무슨 무슨 컨퍼런스 센터에서 있을 것이다. 이런 말. 자, 29번 볼게요. 이것도 여러분 되게 중요한 건데 include는 아까 우리가 이제 include라는 거는 그렇죠. 우리가 저 지난 회에서도 봤었던 것 같아요. include는 포함하다라고 하는 삼형식이에요. 삼형식 동사라는 것은 뒤에 목적어를 하나를 갖는 아이를 우리가 삼형식 동사라고 합니다. 그게 뭐 to부정사가 됐건 동명사가 됐건 뭐 that절이 됐건 상관없이 일단 기본적으로 목적어 하나를 갖는 친구들을 우리가 to부정사, 아니 그걸 우리 삼형식 동사라고 해요. 삼형식 동사. 그 여기서는 패션 액세서리라고 하는 이미 목적어가 있어요. 그러면 그 자리에 올 수 있는 아이는 그 목적어로 꾸밀 수 있는 아이밖에 못 옵니다. 지금 여러분 이 말이 지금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괜찮아요. 앞으로 여러분 수업 시간에 제가 많이 합니다. 이 이야기를. 그래서 지금 당장 이해 안 돼도 괜찮아요. 중요한 거는 삼형식 동사라는 것 사이에는 삼형식 동사랑 그 뒤에 명사가 나오면 그 중간에는 삼형식 동사랑 명사 사이에 그 중간에는 어떤 단어가 들어오느냐, 거기에는 반드시 형용사, 즉 뒤에 있는 명사를 꾸며줄 수 있는 단어만 들어와요. 그래서 여기서는 distinctive가 정답이 됩니다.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Distinctive는 눈에 띄는 또는 차이가 있는 또는 좋은 독특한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독특한 패션 디자인을 뭐한다? 포함한다 이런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30번을 볼게요. 자, 이것도 여러분 알아두셔야 되는 게 여기서 여러분이 D를 쓰면 안 돼요. D. 왜 D를 쓰면 안 되냐면 D는요 안 돼. 이제 여러분 또 제가 한정사라는 단어를 얘기할 건데 이 한정사는 여러분이 명사 문제를 푸는 데는 정말 미친 듯이 중요합니다. 명사와 연결된 문제들을 풀 때는 이 자리는 명사 자리죠. work related, 일과 관련된 업무란 뜻인데 여기 여러분이 tasks를 쓰면 큰일 나요. 아니, task를 쓰면. 왜냐면 task는 가산명사야. 그래서 혼자 못 와요. 마치 이런 겁니다. I am boy 이건 안 돼요. I am a boy지. 그래서 마찬가지 task를 쓰면 앞에다가 for a work related task를 써야 돼요. 그래서 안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tasks가 B가 정답이 되는 거예요. 이거는 문법적으로 task가 안 돼서 그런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30번을 보시면은 예, 뭡니까? 회사에서 제공되는 컴퓨터들은 사용돼야 한다. strictly 그러면 철저하게, 그죠? 엄격하게 뭐에만? 그죠? 회사 업무 관련된 거에만. 정답은 그래서 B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31번 볼게요. 31번 여러분 참 어려웠을 겁니다. 근데 이건 간단해요. 콤마 콤마 사이에 들어갈 수 있는 아이는 기본적으로 부사밖에 없어요. 그래서 정답은 C입니다. 이게 끝이에요. 앞으로도 그냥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게 끝이에요, 이게. 그래서 박물관에서 가장 수익성이 없었던 전시 역시, 예? 전시 역시 얘가 뭡니까? 얘네의 그 가장 많이 알려진 것 중이다 이런 뜻인데, 그 무슨 말이냐면 박물관에서 홍보를 열심히 했는데 예, 거기에 대한 어떤 수익성이 없던 거죠. 그래서 그것도 역시 수익성이 없었지만 걔 역시도 뭐 한 것이다. 그렇죠? 널리 우리가 홍보된 것이다 라는 개념이 또는 출판됐다 이렇게 해도 됩니다. 자, 그거 그때그때마다 의미가 좀 달라지는데 일단 중요한 거는 콤마 콤마 사이에 들어갈 수 있는 아이는 기본적으로 부사라는 개념을, 물론 명사도 올 수 있어요. 그럴 때는 동격이라는 건데 그건 나중에 여러분이 명사 공부할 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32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되게 중요한데 여러분 remain이라는 단어는 기본적으로 일형식이야. 그래서 여러분이 일형식을 딱 해가지고 뭐 쓰고 뭐냐 B 딱 써버리면 안 돼요. 안 됩니다. 왜 안 되느냐면 remain이라는 것은 남아있다인데 뒤에 형용사를 써가지고 어떠한 채로 남아있다 이런 뜻입니다. 어떤 채로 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여러분이 confidential을 써야 돼요. 의미상. confidence는 왜 안 되냐면 confidence는 사람을 수식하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이 이제 나중에 형용사 때 배울 겁니다. 사람을 수식하는 형용사, 사물을 수식하는 형용사가 있어요. 이 부분은 여러분이 수업 시간에 좀 더 제가 공부를 더 해드릴 건데, 예를 들어서 confidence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자신감이야. 그래서 confident 그러면 자신감이 있는 이고, confidential은 어떤 자료라든지 어떤 상황의 긴급성, 중요성 때문에 남에게 알려지면 안 되는 극비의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기밀이라는 뜻이. 그래서 여기서는 기밀로 남아있답니다. 그죠? 뭐 때문에? As a company policy, matter of company, 이거는 우리가 뭐뭐로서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회사의 규정상 이런 뜻입니다. As a matter of fact 그러면 사실상이거든. As a matter of fact 그러면 사실상이야. 그러면 as a matter of company policy 그러면 회사 규정상이죠. 그래서 회사의 규정상, 그죠? 회사의 규정상 이거는 기밀로 남아있다가 되겠죠. 뭐가? 어떤 그 문제가, 그죠? Board members니까 이사회에 의해서 논의된 문제가, executive board니까 이사회에 의해서 논의된 문제가 사실상 뭐로 남아있다. 그 회사 보안상, 회사 업무 관련된 상 비밀로 남아있다 해서 걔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33번 이거는 여러분 33번은 진짜 이게 너무 쉬운 거죠. Be interested in 그냥 끝납니다. 그죠? 미스 SC는 그죠? 그냥 끝나죠. 그래서 뭐뭐에 관심 있다, learning 배우는 거에 관심 있다 해서 정답은 interested가 끝납니다. 자, perception이라는 것은 우리가 어떤 뭐에 대한 인식 지각이에요. 그래서 고객들의 회사에 대한 지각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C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34번을 외워두십시다. In celebration with 뭐뭐를 우리가 있어서 축하하면서 이런 말입니다. 뭐뭐를 축하하는 데 있어서. 그래서 10th anniversary니까 10년이죠. 그래서 10년을 축하하면서 올해의 페스티벌은 뭐 될 것이다. 그죠? last는 여기서 last는 뭐 되냐? 원래 지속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뒤에다가 시간을 같이 써버리면 그 시간만큼 지속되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a full week은 일주일 동안이죠. 그래서 일주일 동안 그래서 for를 굳이 안 써도 됩니다. 원래 써야 되는데 안 써도 돼요. 원래는 last에 for를 씁니다. 그렇지만 이제 그 last라는 단어 자체가 워낙 지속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굳이 뒤에다가 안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쓰셔도 되고 안 써도 되는데 안 쓰는 게 요즘은 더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 쓰지 마세요. last 뒤에는 바로 그냥 시간의 길이를 써주면 됩니다. 자, 35번 이거 너무 쉽지 않습니까, 여러분? The most 최상급이야. 뒤에 뭐 쓰면 돼? 그렇지. D. 여기 C 쓰면 망하는 거예요. 안 돼요. The most는 최상급을 씁니다. 그리고 이때는 형용사나 부사는 누가 정해주느냐? 그거는 여러분 앞에 있는 문법이 정해주는데 여긴 뒤에 명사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형용사를 써줘야 돼요. 그래서 정답은 sales record라는 명사가 있기 때문에 정답은 D가 됩니다. 그래서 미스터 VC는 저 will be recognized 상을 받게 될 것이다 또는 인정받 recognize는 뜻이 네 가지예요. 첫 번째는 뭐냐면 어떤 거에 대해 인식하다, 인지하다 이런 개념을 가지고 있고 두 번째는 인정해주다, 어이구 잘한다, 인정해주다라는 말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얘가 칭찬받다라는 말도 되고요. 칭찬하다라는 말도 되고 그 다음에 얘가 또 하나는 상을 주다라는 말이 돼. 근데 수동태가 됐으니까 얘는 상을 받을 것이다 되겠지. 그래서 얘네가 가장 성공적인 sales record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그렇죠? 그것 때문에 상을 받을 것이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36번 보겠습니다.
36번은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여러분 D는 왜 안 되냐 고민하시면 안 돼요. announce는 삼형식 동사는 맞지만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쓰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나중에 이제 공부하는데 어떤 동사가 목적어 쓰는데 to부정사를 쓰는 애도 있고 안 쓰는 애도 되게 많거든. 이제 그런 것들 앞으로 공부를 더 하셔야 되고요. 일단 announce는 기본적으로 뒤에 that절을 쓰거나 일반 명사 목적어를 많이 써요. 그래서 얘들은 plans가 정답이 됩니다. 그래서 announce plans, 계획들을 발표했다. 어떤 계획이냐면 to expand. 회사의 G 쪽에 있는 G production facility니까 G 쪽에 있는 예를 들어서 같으면 뭐 어디 청주에 있는 생산공장 이거죠. 생산공장을 확장하려는 계획. 그래서 정답은 B가 되겠습니다. 자, C가 안 되는 이유는 아주 간단해. C는 참고로 알아서 여러분 가산명사입니다. 가산명사는 앞에 a가 있어야 되는데 앞에 a가 없어요. 그래서 틀렸어요. 꼭 a뿐만 아니라 the가 있어도 됩니다. A, an, the 이런 관사가 있어야 되는데 C는 가산명사임에도 불구하고 관사 없어요. 그래서 안 돼요. 자, 37번 보겠습니다. 이건 여러분 그냥 외워둡시다. accomplishment는 그죠? 그녀의 업적이죠. 이건 여러분 아까 방금 앞에 나와 있던 거랑 좀 느낌 비슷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스포츠 의학 분야에서 그녀의 뭐 성취, accomplish가 원래 성취하다는 뜻이에요. 성취하다. 거기에 명사형입니다. 그래서 accomplishment는 그녀가 달성한 것. 그죠? 오케이. 그래서 답은 37번 답은 D가 되겠습니다. 38번. 자, 여러분 아까 제가 살짝 말씀을 드렸었어요. 아, 아까인가요? 제가 지난 시간인가요? 기억이 잘 안 나네. 어떤 문제였던가? 우리가 전치사가 있고 그 뒤에 부사가 있을 때 자리 무슨 자리? 형용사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죠. 아, 말 잘못했네. 그 뒤에 형용사가 있을 때 그 중간 자리는 무슨 자리냐라고 말한 게 아니었구나. 그게 아니라 제가 이 문제를 여러분 27번 문제를 한번 봐보실까요? 27번. 27번 문제를 보시면 after가 있고요. 뒤에 considering이라는 동명사가 있었죠. 그래서 전치사가 있고 밑줄 있고 동명사가 있으면 그 자리 무슨 자리? 부사 자리. 여기 마찬가지죠. by가 있고 밑줄 있고 동명사가 있네요. 그래서 원래 by 플러스 동명사는 뭐뭐 함으로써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addressing customer concern, 고객들의 우려사항들을 처리함으로써. actively는 자, 우리 active라는 단어 쓰면 안 돼요. 왜냐하면 여러분 얘기했지만 여러분 actively를 써야 되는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왜냐면은 active는 명사를 꾸며요. 명사를. 저 명사를. 그래서 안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actively 해서 적극적으로라는 뜻입니다. 적극적으로 처리함으로써라고 하는 답이 됩니다. 아셨죠? 그래서 여기서는 정답이 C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39번 볼게요. 39번은 여러분이 regarding이라는 단어를 말하면 끝나는 거예요. regarding은 전치사처럼 활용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나중에 이제 어디를 볼 거냐면 우리가 전치사 파트를 공부할 건데 전치사에서 분사형 전치사라는 게 있어요. 분사형 전치사. 동사에다가 ing나 ed를 붙여가지고 동사 ing나 ed, 과거분사라고 하죠. 이런 형태로 현재 분사나 과거분사 이런 형태로 만들어가지고 얘를 뭐처럼 마치 전치사처럼 쓰는 것들이 있어요. 여러분이 우리 교재에서 앞에 그 목차를 보시면은 전치사 파트에서 분사형 전치사를 한번 찾아서 보세요. 그러시면은 찾아서 보시면은 지금 제가 말하는 게 어떤 건지 여러분이 다 아실 겁니다. 금방 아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regarding은 about이랑 뜻이 비슷해요. 뭐뭐에 관하여, 뭐뭐에 관련하여 이런 뜻이 됩니다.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40번은요. 여러분이 its라고 하는 단어를 알면 끝나는 거야. its는 소유격이죠. 소유격은 뒤에 뭐가 와야 됩니까? 그렇지. 기본적으로 소유격은 뒤에 명사를 써야 돼요. 근데 A, B, C 중에서 명사는 reliance D밖에 없어요. 의존도라는 뜻입니다. 의존도. 어디에 대한 의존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O Motors는, 그죠? O Motors는 would like, want의 뜻입니다. 뭐 하려고 한다는 뜻이죠. decrease 줄이려고 해요. 뭐야? its 이것에 뭐 그것에 뭐를 줄이려고 해요? 의존도죠. 뭐에 대한 의존도? 그렇죠. domestic sales. 그래서 국내 판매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려고 한다는 뜻이죠. Over the next decade 그러면 over는 동안이야. next는 다음이라는 뜻이고 그래서 다음 지금으로부터 10년 동안이라는 뜻입니다. 앞으로 10년 동안 이런 말이 되죠. 그래서 정답은 D, reliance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40번까지 여러분 공부를 했고요. 앞으로도 여러분이 또 추가적으로 계속 공부를 할 텐데 제가 설명을 말씀드렸듯이 이제 수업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이 설명을 너무 자세하게는 못 해드려요. 왜냐하면 시간도 있고 여러분도 이제 다 확인하고 싶잖아. 그치? 그래서 보통 이제 20분 내외로 여러분 진행이 되고 여러분 제가 설명이나 해석이 좀 부족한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분명히 일부러 안 하는 것도 있고 사실은 대체로 일부러 안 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저한테 물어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너무 자세하게 설명하지 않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질문 게시판에 물어보시면은 제가 답을 써드릴 생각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질문 게시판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고생하셨고요. 우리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